순간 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김선영입니다. 오늘 포도 넝쿨 터널, 아주 명품 터널인데요. 여기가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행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이 포도 터널 밑에 보니까 굉장히 낙엽도 떨어져 있고요. 바크 깔린 게 이 안으로 밀려와서 좀 지저분하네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렇게 빗자루로 이렇게 쓸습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쓸어 가지고 이 포도 터널을 이렇게 깨끗하게 하는데 제 마음도 깨끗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아마 빗자루를 들고 이렇게 쓰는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아마 <laughs> 놀랄 거예요. 별짓 다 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도 다 내려놓고 한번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이 즐기는 일을 한번 해보십시오. 의외로 상당히 기쁨이 밀려오고 또한 그 뭐냐면 건강에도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걸 느낄 것입니다. 아주 잠도 잘 오고요. 이 퇴직하고는 그 아주 단순 노동, 머리 쓰지 않는 노동, 그러면서 남을 유익하게 하는 것, 그런 일을 많이 하고 살아야 돼요. 그러면은 복을 받게 돼 있습니다. 복도 노력한 만큼 그냥 자연스럽게 밀려오는 거예요. 어거지로다 내가 복을 잡겠다, 내가 건강을 하고 살겠다, 발버둥 쳐도 안 되는 겁니다. 뭐든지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몰려오도록 그런 행동을 하고 살아야 됩니다. 뭐 굉장히 잘난 척하는 것 같은데 <laughs> 잘난 척 한다기보다 우리가 누구나 많은 사람을 위해서 이런 그런 베푸는 선한 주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마음 자세로 하루하루를 산다면은 하루하루가 굉장히 행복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 남을 위해서, 많은 사람을 위해서 한번 그 봉사활동 같은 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거 뭐 빗자루 드는 거 이외에도 결손 가정이라든지 또는 학대 아동이라든지 장애우라든지 이런 데를 그 위문잔치도 열어주고 또 다양한 그분들의 그 노력봉사를 통해서 또 후원을 통해서 기부를 통해서 그분들을 보듬어 보고 이렇게 지나왔는데요. 삶 자체가 굉장히 좀 유익하고 또 뭔가 세상 사는 맛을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더불어 잘 사는 이 사회를 건설하는데 조금이라도 기여했다는 뿌듯함도 밀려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여간 주변을 위해서 선한 영향을 끼치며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포도터널을 깨끗이 빗자루를 들고 쓸어내니까 정말 걷고 싶은 거리가 됐지요. 여기를 지나가는 사람들 심미적 활동에 크게 도움이 됐으리라 생각합니다. 작은 수고가 이렇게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좋아요. 보기 좋아요.